상황은 어떤가요?
왜 이렇게 한 거야? 아, 렉이야.
아, 레아, 당신이 와줬군. 곧 시작될 테니 채비를 서둘러야 해.
빠르게 준비해야겠네요. 여러분, 전송 술식 준비를 시작합시다.
빨리 와. 1대1 가자. 아, 김남춘자, 씨. 아이씨. 하필 김남춘자야. 테벤트 아니잖아. 이거 원큼 안 난다. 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이건 너무 많다. 아니, <laughs> 이 새끼들아. 아, 아무튼 인사 안 했다. 예, 안녕하세요. 김동호입니다. 오늘 탈리스만 구문모. 수요일인데 오늘 업데이트 노트가 아직 안 나오고 있네. 얘들 게임 버렸는지. 업데이트 노트도 안 나오고. 1대1 유도해. 좋아. 복봉, 복봉 좋아. 일단 복봉이야.
원래라면 저들의 족장 후아렌이 있는 곳으로 보내줄 마력이지만 술식을 네가 저 마력을 사용할 수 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그 마력으로 축복의 샘파크에서 물품을 저항군에서 군수품으로 사용할
졌다 이거. 아, 까비. 두바이 얘를 때리니까 오히려 더 버텼다.
모험가 자네는 오크들이 전송서
두바이 때렸으면은. 야, 근데 솔직히 때리는 와중에 타겟 바꾸는 건 쉽지 않아.
물론 사례도 준비해둘 테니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하겠네.
이건 누가 와도 쉽지 않을걸? 진짜. 단단 묵직이 반갑고. <laughs> 아, 이거 보고 있긴 했는데. 석봉이 이제 저분은 내가 원큐를 못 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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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씨. 일단 석봉이 붙었다. 이제 다 때려, 이제. 너무 많다. 부유 쌀게 부유 풀고 올게.
어이 브라더. 예, 브라더. 어이 브라더. 어이 브라더.
일단 이건 도망치도록 합시다.
또 입었지 씨발.
<laughs> 얘도 죽었을걸? <laughs> 둘 다 죽었죠? 일단은 6분이니까 사인을 하러 가자. 따라오면은 야, 아, 어? 야, 아니, 방금 활공이 왜 안 돼? 아, 미친 게임 진짜. 그리고 방금 기원소 부활이었는데. 지금 활공이 안 돼. 활공 버그 났어요? 잠시만. 활공이 안 돼. 내 날개 부러졌다. 이거 제접을 한번 합시다. 오케이. 일단은 작전을 좀 바꿔서 4번부터 찍으면서 돌도록 하죠. 이건
마력을 각인하고부터 온 주변에 시기 보이는 이건
Hey brother. Hey brother. Hey brother. Hey brother.
기사님이 설치한 탈리스만을
뭐야, 그냥.
첫 번째 전송까지 1분 남았습니다. 지금 상황대로면 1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.
야, 이제 반피 깎는 게 최선이야.
1번 전송석은 이분들이 탈리스만을 많이.
제가 우세충은 아주 극혐하기 때문에 이거 갈고리 쓰면은 요렇게 됩니다. 조심스럽게 써야 돼. 쓸 것 같았는데 진짜 박을 줄 몰랐다. 갓댐 찾으러 가자. 아, 이거 씨, 보고 있다. 9초? 아, 9초 안으로 딸 수 있으면 대박인데.
첫 번째 마력 전송을 시작합니다.
3초.
첫 전송에서 많은 도움을 준 사람들일세.
아, 못 땄어. 일단 나 봤을 거거든. 아, 일로와. 어, 아, 아야. 일로와.
기존보다 강력한 오크이긴 하지만 이는 가지고 있는 마력의 양도 많다는 뜻입니다.
야, 피통이 양다이네. 피통이 12,000원 진짜 에반디? 저거.
저 오크들을 잡으면 더 많은 탈리스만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.
나한테 저거 좀 맛있을 것 같은데. 죽당.
저라데. 일로 안 와? 일로 오면 좋겠는데. 에라씨, 저기 들어가서 하면 빠질 것 같아. 아, 다른, 아니, 앞뒤가 없지, 뭐야. 아, 경기가 너무 같더라고. 천천히 가보죠. 일단 돈 팔고 이상 일단 나갔을 것 같아. 한번 천천히 들어가긴 했지, 아이고. 이걸 3번 아마 먹어놨을걸? 돌리기도 뭐하다. 그냥 한번 가보자. 어차피 저거 계속 있어봤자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.
각성만으로도 저런 힘을 낼 수 있다니.
일단 스턴 없거든?
대체 족장 투아레는 얼마나 강하단 거지?
소규모 전송은 저희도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대규모 마력 전송은 기필코 막아야 하는 이유인 거죠.
컷.
들리는 말에 의하면 지금도 투알에는 어둠의 오크를 양산하려 하고 있어요.
책임이 막충분. 기필코 저.
야, 저거 살리네. <laughs> 거기다 수면까지 걸었어. 그 와중에. 간다. <laughs> 야, 이걸 살린다고? 이 콩순이 이사님이 엄청 쌀먹이거든? 아까웠다. 시나브로님? 한번 한다 하실랍니까? 1대9? 아, 뒤에 쫙, 1대1 하자고.
두 번째 전송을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 상황대로면 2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. 2번 전송석은 이분들이 많은 탈리스만을 모았습니다.
장궁, 장군, 단석? 이거는 좀 무리다. 너무 많아. 아! 아! <laughs> 일단 어글 뺐어. 아, 씨. 팔이 짧다. 아, 진짜 1대1 구도를 만들기가 힘들다. 얘들 잘 따라온다. 도망치려는 도망치고 확실히. 따라오래는 확실히 따라오고 이래가지고 1대1 구도가 만들기가 쉽지가 않다.
절반의 시간이 지났군요. 두 번째 전송을 시작하겠습니다.
나이트 얘 그냥 쌀먹이거든?
이번 전송에서는 이분들이 탈리스만을 많이 전송하셨네요. 이제 두 번만 더 전송하면 됩니다.
아직 등록을 하지 않은 모험가는 가까운 전송석에 서둘러 등록하게.
까비 한 명 딸 수 있었는데.
야, 근데 피통이 어떻게 12,000이야, 양단인데? 그냥 뉴비인데, 뉴비. 뉴비 따라가도록 하죠. 아, 내가 먼저 무적 풀게, 와라. 내가 먼저 무적 풀. 아, 무적 풀었다니까? <laughs> 지성. 너무, 너무 내가 자만했다. 미안합니다. 강력하구만. 졸로 가겠지? 집에 갈 것 같은데? 갔다. 힐 안 주면 갔다.
방해를 덜고 싶다면 전송석 주변에 도개교를 올리는 것도 방법입니다. 혹시 협곡 아래로 떨어진 모험가분들은 도르래를 이용해서 올라오십시오.
일단은,
회수하신 탈리스만은 협곡을 벗어나면 사라지게 되니 조심해야 합니다.
일단 좀 내려가도록 합시다. 아, 뭐야 이거 또. <laughs> 컷. 이 사람은 아마 못할 거야. 스킬도 없어. 야, 수호자가 킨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한 명은 낙사했고. 존나 웃기네 진짜. 그냥 제가 박는 애들은 다 우세충으로 보면 됩니다. 아, 용기사는 우세충 아니고. 얘는 봐봐, 파밍 조차를 안 하잖아. 파밍 하는 애가 딱 정해져 있어 보면은. 아씨, 너무 많다. 휴는? 그 와중에 누가 나한테 <laughs> 그거 썼다. 그습 박았는지 퍼펙트 않네. 근데 기절 안 당했어요. 아, 얘들은 다 그거잖아.
하하, 탱커가 두 명이야. 저건 딸만하겠다.
1분 뒤에 세 번째 전송을 하겠습니다.
이거 어차피 못 딸 것 같거든? 수호자 한번 켜.
지금 상황대로면 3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. 현재 3번 전송석에서 많은 탈리스만을 모은 분들입니다.
수호자 날렸다. 3번? 이 FJ 저분 어차피 내가 혼자 못 따. 구남, 아담, 디법. 일단 살짝 빼고 이제 마지막 4번이니까 내가 나도 납품을 할 수 있으면은 해보도록 합시다. 어? 방금 나 컨트롤 봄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Hey, brother. Yeah, brother.
어?
Brother. Hey, brother. Hey, brother.
어? 어? 방금 나 컨트롤 봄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F, 나 F 누른 적이 없는데 <clears throat> 갈고리가 터졌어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어느덧 세 번째 마력 전송입니다.
이거 피를 좀 쳐야 되겠는데?
이번에는 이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
이제 남은 전송석은 하나뿐일세.
여러분, 곧 끝납니다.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.
구남이 안 죽었나? 쳐. <laughs> 야, 저 따라오는 거 봐. 존나 귀엽다 진짜. 하하, 누굴 딸 수 있을까? <laughs> 야, 얘 진짜 갱땡아. 야, 이 짧은 시간에 퍼펙트 몇 개 띄우는 거야. 재밌다. 이 퍼펙 하는 맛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야, 이거 나 한 개도 납품 못하겠는데 큰일 났습니다. 통제 존나 당하는 중. 좋아. 야, 이거 이제 나가?
아이씨, 놀래라. 어떻게 나랑 싸울 거임? 단석은 나는 머리 바로 깰 자신 있는데. 아이씨. 안 오나, 안 오나?
마지막 전송을 시작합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 마지막 전송에서 탈리스만을 많이 전송하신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
12초. 잠수랑 저 낙엽이랑 완전히 째졌나 보네?
이번 작전은 여기까지군. 다들 고생 많았네. 하지만 아키드 오크 녀석들은 이 정도로 멈추진 않을 거야. 놈들은 몇 번.
아, 오래기야. 애들 다 빠진 것 같은데? 야, 여기 있구나. 하, 내가 누굴 딸 수 있을까? 순삭이 가능한 사람이, 아, 근데 힐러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순삭 자체가 안 된다. 일단 개보리를 시작하도록 합시다. 따라오는. 아, 근데 따라오는 건 좀 귀엽지 않음, 이렇게? 이게 인기남의 삶인가? 자, 다들 제 썸네일 무빙 쳐. <laughs> 한 명 죽었어. 아, 존나 웃기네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딱 부유 딱 쌓였다. 영상 역할 끝. 감사합니다.